먼데이쿡.
안녕하세요. 먼데이쿡입니다. 월간 먼데이쿡 세 번째 키트는 마켓이나 페어에서 인기가 좋았던 땅콩 키링입니다. 키트는 먼데이쿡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해요. 구매 링크는 댓글로 공지할게요. 자, 그럼 이제 동글동글 귀여운 땅콩 키링을 같이 만들어 볼까요? 먼저 구성품을 살펴볼게요.
짠, 짠, 짠.
설명서와 도안이 들어있는 안내문 세 장과 땅콩 속에 넣어줄 퀼팅솜, 네모난 펠트지와 긴 펠트지, 시간이 지나면 지워지는 기화성펜, 다섯 가지 색깔의 실, 키링, 바늘에 실을 편하게 넣을 수 있는 바늘 도우미, 그리고 바늘이 들어있어요.
짠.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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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가위와 연필은 따로 준비해주세요. 펠트지가 두꺼우니 잘 드는 가위로 준비해주세요. 쓸만한 가위가 없을 땐 스마트 스토어 키트 구매 시 옵션에서 가위를 추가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가장 먼저 스티커 도안을 펼쳐보세요. A와 B가 쓰인 라벨지 도안을 떼어내서 노란색 펠트지에 붙입니다. 가위로 도안과 펠트지를 한 번에 잘라주세요.
가요, 짜야, 짜야.
펠트지가 두꺼워서 종이 도안이 밀릴 수 있으니 왼손으로 펠트지와 도안을 꼭 잡고 잘라줍니다. 펠트지에 붙은 종이 도안을 떼어주세요. 펠트지 가장자리에 종이가루가 붙어 있으니 종이 도안의 접착면으로 깨끗이 떼어주세요. 땅콩의 앞면과 뒷면이 준비되었어요. 이제 앞면과 뒷면을 포갠 뒤 튀어나온 곳을 잘라서 두 개의 펠트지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줄 거예요. 펠트 앞면과 뒷면의 모양이 다르면 완성되었을 때 땅콩 모양이 뒤틀릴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이 잘라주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이제 튀어나온 곳 없이 똑같은 모양이 되었어요. 연필을 준비하고 펠트지를 분리해서 마주보고 있었던 면에 연필선으로 표시해줍니다. 나중에 연필선이 표시된 부분이 마주보게 바느질할 거예요. 연필로 표시한 면 반대쪽에 땅콩의 얼굴과 무늬를 바느질로 표현해 줄게요. 먼저 땅콩 앞면에 무늬를 그려줄 거예요. 스티커 도안에 있는 땅콩 키링 사진을 보고 그릴게요. 기화성 펜으로 땅콩의 무늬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갈색 실을 바늘귀에 넣어줄게요. 실을 적당한 길이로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바늘귀에 바늘 도우미를 넣어줍니다. 바늘 도우미에 실을 넣고 바늘귀에서 빼주면 실넣기 성공! 실의 양끝을 정리해서 잡아주고 바늘에 실을 두 번 감아서 매듭을 지어줍니다.
띠용 띠용
제 채널에서 바늘 도우미 사용법과 실 매듭 짓는 방법을 다시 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땅콩에 그려준 무늬를 따라서 갈색 실로 표현해 줄게요. 밑그림에 바느질하면서 바느질로 선을 표현하는 감을 익혀보세요. 한 땀 한 땀 바느질하며 무늬를 표현해줍니다. 밑그림이 손에 묻어서 지워졌어요. 다시 그려준 뒤에 계속 바느질할게요. 이제 매듭을 지어줍니다. 바늘에 실을 느슨하지 않게 두 번 감아준 뒤에 바늘을 위로 쭉 빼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띠용.
이렇게 마무리 매듭 짓는 방법도 제 채널에서 함께 볼 수 있어요. 영상 링크는 댓글로 공지드릴게요. 이젠 기화성 펜으로 얼굴에 밑그림을 그려줄게요. 밑그림을 다 그린 후 땅콩의 앞머리를 갈색 실로 표현해 줄 거예요. 곡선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바늘땀을 아주 짧게 여러 번 바느질 해줄게요. 그리고 점선으로 보이지 않기 위해서 바늘땀과 바늘땀의 빈 공간이 보이지 않게 바느질 할 거예요. 먼저 첫 바늘땀을 짧게 놓아줍니다. 그리고 첫 바늘땀의 길이만큼 거리를 두고 바늘을 빼주세요. 첫 바늘땀의 끝에 맞춰서 바늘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바늘땀이 서로 연결되어 보이도록 앞 바늘땀과 딱 붙여서 바느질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서 바느질해주세요. 동글동글 곡선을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인내심을 갖고 바느질을 짧게 이동해주세요. 밑그림이 지어지면 잠시 멈추고 다시 그려주세요. 밑그림 없이 바느질하면 원하는 선 모양을 만들기 어려워요.
모두 완성되었으니 매듭을 짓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가요, 째야, 째야.
이번엔 코를 표현해줄 주황색 실을 바늘에 넣어 준비할게요. 지워진 눈, 코, 입을 다시 그리고 주황색 실로 코를 표현해주세요. 아주 간단하게 귀여운 코가 완성되었어요. 이제 뒷면에서 매듭을 짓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가요, 째야, 째야.
이번엔 눈을 표현해줄 하늘색 실을 준비해주세요. 바느질로 선을 표현할 때는 실이 당겨지는 걸 감안해서 밑그림보다 조금 더 길게 바느질해 주어야 해요. 먼저 양쪽 눈의 중심선을 표현해 볼게요.
짝눈이 되지 않게 세심하게 바느질해 주었어요. 그리고 중심선 옆으로 선을 더 만들어서 눈을 완성해 볼게요. 눈을 모두 만들어 주었어요. 매듭을 짓고 실을 가위로 잘라줄게요.
가요, 째야, 째야.
이번엔 빨간색 실을 준비해주세요. 입도 지워졌으니 다시 그려줄게요. 땅콩 키링의 귀요미 포인트인 웃는 입의 자연스러운 표현을 위해서 난이도가 조금 있는 바느질을 해볼게요. 먼저 바늘땀을 짧게 해주고 실을 뒤로 당기지 말고 조금 남겨둔 상태에서 바늘땀 가운데로 바늘을 빼주세요. 바늘을 펠트지에 반만 걸쳐준 상태에서 좀 전에 당기지 않고 남겨두었던 실을 뒤로 완전히 빼주세요. 그리고 반쯤 걸쳐두었던 바늘을 앞으로 쭉 빼줍니다. 자연스러운 입모양을 위해 이 작업을 반복해서 표현해 줄 거예요. 다시 바늘땀을 짧게 이동해 준 뒤에 실을 남겨둔 상태에서 바늘을 앞으로 빼서 펠트지에 반만 걸쳐주세요. 그리고 아까 당기지 않고 남겨두었던 실을 완전히 당겨주세요. 약간 힘을 주어서 실을 당겨주어야 선이 깔끔해져요. 계속해서 반복해 줄게요. 좀 전에 앞머리에 곡선 표현을 해주었듯이 바늘땀을 아주 짧게 이동해 주어야 해요.
입을 모두 완성하였으니 매듭을 짓고 가위로 잘라줄게요. 땅콩 앞면을 모두 표현해 주었어요. 마지막으로 노란색 실을 준비해 주세요. 땅콩 앞면과 옆면을 바느질로 붙여줄 거예요. 먼저 땅콩 앞면의 아래쪽부터 바느질을 시작할게요. 바늘을 쭉 빼주세요. 그리고 길쭉한 옆면을 이 방향으로 이렇게 반복해서 바느질해 줄 거예요. 옆면 펠트지를 붙여줄 때에는 펠트지 위치가 참 중요한데요. 앞에서 보았을 때 옆면에 펠트지가 보이면 안 돼요. 이렇게 앞면 펠트지 뒤로 옆면 펠트지를 숨겨서 바느질해 주세요. 앞면과 옆면을 딱 붙이기 위해서 실을 약간 당겨주며 바느질해 줄게요. 계속 반복해서 바느질해 줍니다. 땅콩 테두리를 쭉 바느질해 주었어요. 이제 옆면 펠트지를 잘라야 해요. 옆면 펠트지를 안쪽으로 말아넣고 옆면 끝선에 맞춰서 재단선을 그려주세요. 가위로 싹둑 잘라줍니다.
가요, 짜야, 짜야.
그리고 옆면의 끝과 끝을 바느질로 붙여줄게요. 여기 길이가 약간 다르니까 가위로 잘라주고
가요, 짜야, 짜야.
바늘을 바깥쪽으로 빼줄게요. 퀼팅솜과 도안실을 준비하고 도안실을 떼어서 퀼팅솜에 붙여줍니다.
세 개 모두 가위로 잘라주세요.
가요, 째야, 째야.
남아있는 퀼팅 솜에도 도안 실을 세 개 잘라줍니다. 종이 도안을 떼어내고 총 여섯 개의 퀼팅 솜을 땅콩 안에 모두 넣어주세요. 그리고 땅콩 뒷면을 꺼내서 연필로 표시한 부분이 퀼팅 솜과 맞닿도록 포개줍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실로 옆면과 뒷면을 바느질해 줄게요. 실이 바늘 길이의 두 배 정도 남아있을 때는 매듭을 지어주어야 해요. 매듭이 바깥으로 보이지 않도록 안쪽으로 바늘을 이동해서 매듭을 지어줄게요.
가요, 째야, 째야. 띠용,
지금 여기 땅콩 아래쪽을 바느질로 고정하였는데요. 앞면과 뒷면이 뒤틀리지 않도록
띠용, 띠용, 띠용.
여기 세 곳을 더 고정해 줄게요. 먼저 땅콩 정수리 부분을 고정할게요. 땅콩 머리 끝에 뾰족한 부분을 살려서 바느질해 줍니다. 세 번 정도 바느질한 뒤에 바늘을 이동할게요. 실이 바깥으로 보이지 않도록 안쪽에서 바늘땀을 이동합니다. 두 번 정도 바느질한 뒤에 이번에도 실이 보이지 않도록 안쪽에서 바늘을 이동할게요.
두 번 정도 바느질해서 고정했어요. 이제 이어서 쭉 바느질할게요. 땅콩 뒷면을 빠짐없이 모두 바느질해 주었어요. 바느질이 끝났으니 여기 옆면과 뒷면 틈 사이로 바늘을 빼줄 거예요. 틈이 잘 보이지 않는다면 뾰족한 물건으로 틈을 벌려주세요. 틈 사이로 바늘을 빼주고 매듭을 지어줍니다. 그리고 그 틈으로 다시 바늘을 빼주면 매듭이 안으로 쏙 들어갈 거예요. 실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가요 짜야 짜야.
마지막으로 키링을 붙여줄게요. 이렇게 땅콩의 머리 위에 붙일 거예요. 땅콩 옆면에 바늘을 통과시키고 매듭 바로 옆으로 바늘을 한 번 더 이동합니다. 그리고 키링에 있는 펠트지를 통과해주세요.
띠용 띠용.
반드시 바느질이 되어 있는 부분에 바느질해 주어야 해요. 반대쪽에 바느질하면 키링이 잘 떨어질 수 있어요. 바느질로 키링을 단단히 고정해줍니다. 두세 번 정도 반복해서 바느질해주세요.
바느질이 모두 끝났으면 옆면 펠트지와 뒷면 펠트지 틈 사이로 나와서 매듭을 짓고 다시 틈 사이로 들어간 뒤에 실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가요, 째야, 째야.
드디어 완성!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우리 월간 먼데이쿡 네 번째 키트로 또 만나요. 안녕!